지금 이제 저분이 일단 뭐야, 핫도그님? 어허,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와우, 저분 뭐지? 자, 오늘 핫도그 키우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If you can't find your hot dog, click the call hot dog를 누르세요. 자, 요런 거 먹이를 누르시면 되고요. 이 핫도그를 자꾸 이동하지 마. <laughs> 자, 핫도그가 자꾸 이동하는데 이 핫도그를 클릭하시면은 커진다고 합니다. 커져라 핫도그야. 너 커지는 거 맞니? 자, 너 커지는 거 맞니? <laughs> 너 커지는 거 맞니? 안 커지는데요, 저기요. <laughs> 예, 아, 귀여워. 요런 거 먹이 냠냠 하고 먹어주시면은 바로 이제 요런 것들 살 수 있나 봅니다. 아, 푸드는 이제 로벅스로 사야 되고. 와우, <laughs> 대왕 핫도그야, 이 정도면은. <laughs> 자, 엄청납니다. 어우, 저분이랑 이분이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laughs> 자, 대왕 핫도그 대박이다. 핫도그 냠냠이다. <laughs> 자, 지금 마구 클릭을 하는데 그렇게 커지진 않는데요. 예. 자, 요런 것들 마구 한번 먹어줍시다. <laughs> 냠냠냠냠냠. 지금 이제 푸드를 요렇게 빵이잖아요. 만약에 푸드가 3이 돼서 이렇게 먹이면은 아마 핫도그가 조금 자라는 것 같아요. 자, 먹이를 마구 먹어줍시다. 먹이를 먹이면은 좋아요. <laughs> 뭐가 이렇게 날라와. 와우, 이 노란색이 먹이를 많이 주네. 자, 좋습니다. 자, 노란색이 먹이를 상당히 많이 줍니다. 저 사이즈 28 됐네요. 사이즈 오르네. 지금 이제 사이즈 31. 아, 저 1등분 저분이 이제 341이고 2등분이 얼마나 컸나 한번 찾아볼까요? 그 팬님이네. 팬님 T1. 아, 이분이네, 이분. 138. 그러면은 저도 좀 있으면은 커질 것 같습니다. 먹어보자고. <laughs> 냠냠. 자, 좋습니다. 바로 이렇게 먹어주시면은 벌써 41. 오, 좀 커졌어. 오, 저 친구 뭐하지 저기서? <laughs> 와우, 대형입니다. 아, 저쪽이 약간 먹이들이 이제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한 150까지는 한번 키워보면은 이제 많이 자랄 것 같아요. 오호라. 없어지네. 자, 빨리 가가지고 짠 하고 먹으시면 됩니다. <laughs> 자, 좋아요.
짠. 아, 가끔씩 한 개도 나오는구나. 아, 푸드 한 개면은 좀 아쉬운데. 이거는 이 맵에 사람이 없으면은 오히려 이득이네요. 와, 여기 대박이다. 대박이야, 대박이야. <laughs> 핫도그야 커라. <laughs> 자, 핫도그가 마구마구 크고 있어요. 와우, 푸드 9개나 모았어요. 냠냠. 오, 이제 저보다 좀 있으면은 커질 것 같습니다. 핫도그야, 핫도그야. <laughs> 자, 좋습니다. 핫도그. 와, 이제 저랑 거의 키가 비슷해졌죠? 제 동생 같네요. 동동이 동생. <laughs> 자, 동생 핫도그. 저쪽에는 뭘까요? 한번 가볼까요? 아, 근데 여기 너무 많다, 먹이가. 자, 지나칠 수 없는 먹이들. 이쪽엔 너무 많아요. 자, 냠냠. 노란색이 좀 많이 주네, 대체적으로. 노란색이 조금 깔끔한 푸드인 것 같습니다. 와우, 막 하늘에서 떨어져. 냠냠, 냠냠. 아이고, 저 친구도 먹어야 되는데. 저 친구 이거 드세요. 제가 저쪽에 가가지고 냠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헬스 트레이너처럼 싸우는 건 없나? 그때 막 싸워가지고 서로 <laughs> 성장 못하게 엄청나게 방해하던데, 요거는 다행히도 이제 싸우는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90인데요. 오, 이제 좀 있으면은 저보다 커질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저기요? 예, 감사합니다. 양보해 주셨고, 지금 이제 저분이 일단, 뭐야, 핫도그님? 핫도그님 왜 자꾸 저 밟아요? <laughs> 자, 핫도그님. 와, 이제 100까지 키웠어요. 이제, 1등분 나가셨네. 300 그분은 나가셨고, 이제 2등분, <gasps> 1000짜리 왔다. 우와! <laughs> 와, 구경하러 갑시다. 와, 1000짜리가 왔어요. 1000. 1000이면은 도대체 키가 몇이야? 저기요? 핫도그님. <laughs> 와, 1000짜리 왔어요. 이분도 감탄. <gasps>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이분 로딩 중인데 지금. 와. <laughs> 우와. 진짜 저까지 언제 키우셨대? 자, 저도 빨리 냠냠 저랑 한번 키를 비교해볼까요? 오, 이제 저보다 컸네요. 동동이 형. 형. <laughs> 자, 형으로 부르죠. 키가 더 커졌어요. <laughs> 자, 우선은, 여기 달리기 없는 거 아쉬운데요? 이거 보시면은 이거 3배 스피드 이런 건데, 요거는 이제 로벅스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하하. 자, 냠냠. 먹이를 냠냠해. <laughs> 오.
나가셨네. 와, 진짜 자기의 그 엄청난 모습을 살짝 보여주고 이제 다른 방으로 가가지고, 하하, 나 이 정도 키웠다. 내가 체력은 아니고 사이즈가 1000이야. 요렇게 보여주셨나봐요. 대박이야. 진짜 1000 되니까 엄청나게 크네요. 위쪽에도 한번 가봅시다. 위쪽에 저쪽 위에는 뭐가 있을까요? 궁금하네. 드넓은 바다가 있을지. 자, 한번 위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가 있나? 아, 아무것도 없네. 자, 가보죠. 가자. 영차, 영차, 영차. 바다가 있나? 그냥 하늘이네. 와우, 절벽이네요. 여기 물이 있었네. 이 숨겨진 물을 발견했습니다. 핫도그 길을 잃어버린 핫도그. <laughs> 자, 퐁당. 자, 숨겨진 물. <laughs> 자, 나오고요. 핫도그님아 어디 가심? <laughs> 아, 길을 잃어버린 핫도그 내가 데리러 올게. <laughs> 자, 일로 와. 자, 자, 일단은 지금 YT1 저분이 223까지 키웠거든요. 그래서 223까지 키우면은 이제 저 정도 잘하네. 와, <laughs> 대박이다. 이거 나중에 한 500까지 키우면은 엄청나게 이제 커질 것 같네요. 허허, 대박이야. 이분도 열심히 하시고 다들 이제 먹이를 주시면서 핫도그를 냠냠. 야, 핫도그야, 너는 원래 먹는 거 아니니? <laughs> 아닌데. <laughs> 자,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와, 이분 뭐야? 235인데 저랑 왜 이렇게 꽤 차이가 나는 것 같네요. 만만치 않아. 예, 그러면은 <laughs> 핫도그 키우기 요거 한 200까지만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게 지금 먹이를 냠냠 맛있게 주고 있는데요. 저쪽엔 또 뭐 숨겨진 공간이 있나? 예. 이게 점점 아까 1000짜리 사이즈 보셨죠? 와, 그 정도 되면은 이제 엄청나게 커질 것 같네요. 어우, 자, 먹이도 냠냠. 자, 좋습니다. 이제 저보다 커요. 형 이제 거인 되는 건가요? 좀만 더 크면? <laughs> 자, 키가 저랑 이제, 제 위에 올라가네요, 이제. 아우, 어마어마하다. <laughs> 예. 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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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세 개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거의 200이 다 됐긴 한데, 오, 380분 오셨네. 380이면은 이 정도 크나 봅니다. 거의 이제 한 3배 정도 키가 크네요. 아우, 내 것도 귀여워. <laughs> 조그만 애도 귀엽습니다. 예, <laughs> 자, 떨어지는 푸드를 하나 먹고, 빨간색도 많이 줄 때도 있네. 자, 좋습니다. 예, 옆에 노란색 핫도그야 비켜. <laughs> 자, 핫도그 냠냠. 자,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보할게요. 예, 오늘 요거 한번 핫도그 키우기 한번 해봤는데요. 아우, 핫도그 엄청 컸죠? 거의 이제 200까지 키웠습니다. 냠냠. 200 깔끔하게 만들어보죠. 196이니까. 짠. 자, 됐다. 200이 되려면은 저까지 가야 돼요. 설마 한 개짜리는 아니겠죠? 아, 한 개짜리야. 하나만 더 먹으면 200. 짠, 됐습니다. 와우, 200까지 키우니까 좀 이제 커 보이네요. 어허. 오, 어떤 분 현질분 나타났다. 잠깐만요, 이분, 아, 현질 아니네. 그냥 모았다가 한 거네요. <laughs> 이거 푸드 사가지고 하면은, 1000 푸드 사면은 진짜 엄청나게 바로 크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헤, 같이 예헤.